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두 배인 직사각형 모형입니다. 자, 가로의 길이가 두 배니까 세로의 길이를 x라고 놓을게요. 자, 요렇게 놓으면 가로의 길이는 이 엑스가 되겠죠. 자, 요렇게 놓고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이런 종이가 있는데 오른쪽 그림같이 종이의 네 모퉁이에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잘라냈다는 거야. 자, 여기가 얼마냐면 이 센티미터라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자, 이렇게 잘라놔가지고 점선을 따라서 접었습니다. 그래서 상 뚜껑이 없는 상자를 만들었더니, 자, 상자가 이렇게 만들어졌겠네요. 요렇게 뚜껑이 없는 상자가 만들어진 거야. 자, 요렇게 만들어졌으면, 자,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렇게 그려놨어요, 선생님이. 뚜껑이 없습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됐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가 가로의 길이라고 했으니까 이 엑스였는데, 여기 이 엑스였는데, 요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접었으니까 여기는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요렇게. 그쵸? 이 엑스에서 빼기, 빼기를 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원래 x였는데, 이, 이를 빼줘야 되는 거니까 여기도 x 빼기 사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된 거고. 자, 얘는요, 요, 여기 이잖아요. 얘가 이. 자, 그러니까 높이가 이인 거야. 요렇게 되어 있는 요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인데 그거의 부피가 백구십이니까, 자, 얘 부피 어떻게 구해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곱하기 이 한 개 백구십이가 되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 x를 한번 찾아, 먼저 찾아봅시다. 자, 우선은 이의 배수, 여기 이의 배수가 보이죠? 이, 이를 끄집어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의 x 마이너스 이니까 이것도 이를 끄집어내 볼게요. 요렇게 해서, 자, 이를 끄집어내시면 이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겠죠. 자, 그렇게 하고서, 자, 양변을 뭘로 나눌까요? 사로 나눠봅시다. 자, 여기 사로 나눠주시면 얘 나눠볼게요. 사, 사, 십육인 거고요. 사, 팔, 삼십이 이렇게 나왔죠. 자, 이래 이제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가 사십팔이 된 거야. 자, 이거 풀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우선은 전개해 볼게요. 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육 엑스고요. 플러스 팔. 자, 이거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이 되겠죠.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십은 영이 될 거고요. 자, 곱해서 사십 되는 건 십하고 사가 보이죠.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x 플러스 사는 영, 여기까지 나와준 거다. 곱하면 마이너스 사십, 더하면 마이너스 육. 자, 그러면 x는 얼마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양수여야 되는 거잖아요. 십입니다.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우선 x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 우선 당연히 x는 양수이어야 하고요. 자, 그 다음에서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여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x가 사보다 커야 된다라는 게 나오고요. 그쵸? 여기서는요, 이엑스는 사보다 크다니까 x는 이보다 크다가 나와야 돼. 그쵸? 이게 이런 상황이 다 만들어지려면 자, x는 사보다 커야 되겠네요. 사보다 커야 얘도 만들어지는 거, 얘도 만들어 다 만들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자, 왜냐하면 x는 사보다 크기 때문에 x는 답이 십이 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x가 십인 거야. 그럴 때 지금 처음 종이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처음 종이의 넓이는 x에다 여기다 십 집어넣어봐요. 그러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십이 되는 거고, 여기가. 자, 요, 여기 가로가 이십이었던 거고, 얘는 두 배였으니까 여기는 십이었겠다. 그쵸? 여기는 십이었겠네요. 요렇게. 그래야지 얘가 두 배가 얘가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종이의 넓이는 십 곱하기 이십 하는 거니까, 자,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백이고요. 단위는요, 제곱센티미터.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